네, 안녕하세요. 드림파트너스입니다. 오늘은 6월 9일이고요. 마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0.97% 거의 1% 하락을 해서 많이 하락을 했죠. 코스닥은 0.74% 역시 큰 하락을 했습니다. 내일이 옵션 만기일이고요. 옵션 만기일을 하루 앞두고 외인과 기관이 대량 매도를 하면서 코스피 외인 기관 다 대량 매도를 하면서 양대 지수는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나마 코스닥은 기관이 조금 들어왔네요. 중국에서 그 생산자 물가 지수를 발표를 했는데 거의 뭐 몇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였고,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가 계속 상승한다는 우려감에 하락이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오늘 이렇게 맞고 가면 내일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또 좀 변동성이 아예 없진 또 않을 텐데 확인을 하면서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 오늘 상승 종목 먼저 볼게요. 말도 안 되는 쎄미시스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연상 가면서 7, 7, 7, 49, 7, 한 6배가 조금 안 됐네요. 5점 몇 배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오늘 인팩이 올랐는데요. 인팩이 좀 말이 좀 있어요. 윤석열 관련주라는 얘기가 좀 있기 때문에 네, 많이 올랐네. 그리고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KHENT 좋죠. 추세 전환을 제대로 했죠. 아주 장기간 우하향을 하다가 거의 코로나 저점까지 왔다가 다시 상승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날 6월 3일날 이례적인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계속 상방으로 가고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가 윤석열 관련주로 오른 종목이고요. 나머지는 이제 전선 쪽인데, 제가 얼마 전에, 며칠 전에 KBI 메탈을 관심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오늘 장중에 거의 26%까지 상승했고 20% 마감을 했습니다. 전선 관련주예요. 그리고 대원전선 올랐고 대원전선 우선주까지 상승을 했고요. 단일가 매매로.
막판에 동시호가 때 한 방에 쭉 뺐어요. 12%를 뺐는데 원래는 한 25%까지 상승했었죠. 마감 직전까지. 그리고 대한전선은 상대적으로 많이 좀 빠졌습니다. 아무래도 바닥 대비 오른 게 좀 많다 보니까 거의 몇 배 올랐나요? 한 4배 올랐나요? 엄청나게 올랐죠. 이렇게 올랐으니까 이렇게 이걸 다 먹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튼 많이 올라서 하락했다. 당연한 거죠. 가온전선 한번 볼까요? 가온전선은 보합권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상승하는 듯 하더니 보합권 마감했고, 오늘 도시재생 섹터에서 도시재생 정책주 코리아에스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21%까지 상승했다가 좀 밀려서 마감을 했고요. 같이 제가 관심 종목 말씀드렸던 거 자연과환경 있죠? 자연과 환경은 이제 단일가 매매인데 7% 양봉 꽉 채웠고요. 시간외로도 좀 오르는 모습이더라고요. 단일가가 아마 오늘까지로 알고 있는데 한번 볼까요? 단일가가 이제 풀리면 슈팅 가능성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웹스가 있었죠. 웹스가 오늘 살짝 올랐다가 좀 밀렸고요. 또 뭐가 있냐면 누리플랜 같은 재료입니다. 누리플랜 4% 올랐어요. 4% 올랐는데 거래 대금 많진 않다. 17억 밖에 없다. 누리플랜하고 한 종목이 더 있습니다. 도시재생 쪽이 하나 더 있는데 일신석재 이건 많이 오르지 못했네요. 그리고 또 오른 게 반일감정, 그 일본 불매운동 수혜주 내지는 도쿄올림픽 보이콧 그 내용으로 신성통상 오늘 장중이 많이 올랐어요. 25%까지 올랐다 18% 마감했는데 모나미는 상대적으로 덜 올랐습니다. 거래 대금이 나쁘진 않았는데요. 제가 이것도 보유하고 있죠. 모나미는 관심 종목으로 계속 며칠 전부터 말씀드렸던 건데 추가 상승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물론 신성통상이 꺾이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두 가지 경우인데 대장주가 꺾이면서 동반해서 같이 꺾이는 이제 밑에 부대장주 내지는 쫄병주들이 있는데 반대로 꺾이면서 치고 올라가는 종목도 있기 때문에 저는 자연과 환경이 치고 올라갈 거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쌍방울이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요. 내용이 이제 이스타항공 인수 기대감. 그래서 이스타항공 인수하고 그 밑에 계열사 비비안하고 해서 중국을 진출하겠다. 그런 내용이 좀 있었고요. 인수를 같이 경쟁을 하는 회사가 이제 하림이에요. 하림 아시죠? 6개. 그 하림인데, 하림하고 하림지주. 하림이 돈이 많아요. 닭고기를 많이 잘 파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또 닭고기를 워낙 좋아하잖아요. 그죠?
하림이랑 하림지주가 인수 기대감으로 올랐다. 둘이 인수 경쟁을 좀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오늘 전체적으로 좀 상승한 거는 섹터로 보면은 저가항공이에요. 특히 TA항공, TA홀딩스가 크게 상승을 했고요. 그 제주항공이나 진에어도 적당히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백신을 아무리 맞고 그 트래블 버블이었나요? 그죠? 그 몇몇 나라를 이제 특정해서 그 안에서는 이제 입국 제한 조치가 좀 완화되는 그 내용, 그 기대감으로 국내 항공사 그리고 여행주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투어도 다시 조금 밀렸다 오르고, 참 좋은 여행, 노랑풍선 다 신고가를 계속 도전하고 있죠. 근데 너무 빨리 오른 듯한 느낌이 좀 듭니다. 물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사기가 좀 그래요. 많이 올라서 살 거였으면 진작 샀어야죠. 5월 중순쯤에 그때 샀었으면 그래도 꽤나 괜찮았을 것 같은데, 신호는 계속 줬던 것 같아요. 본 사람들은 먹었겠죠. 그리고 뭐 항공기 부품들도 나쁘지 않았고, 뭐 대한항공 이런 것도 다 올랐습니다. 그래서 그 저가 항공이랑 여행주가 좀 올랐고요. 그리고 희토류도 좀 괜찮았습니다. 얼마 전에 티플랙스가 원전 관련주로 엮이면서 월요일에 이어서 오늘 상승이 크게 했고요. 그리고 해인하고 쎄노텍도 조금 이렇게 올라왔어요. 희토류 관련주. 원래 이제 동국알앤에스가 대장이었죠. 그 다음 노바텍이 또 잘 올라가다가 제가 이제 티플랙스, 유니온 머티리얼이 상대적으로 좀 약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정치 테마주는 이제 오늘은 많이 쉬었다. 하지만 끝난 건 아닌 것 같다. 그 유승민 관련주는 좀 나쁘지 않았습니다. 대신정보통신 물론 밀리긴 했지만 장중에 7% 올랐고요. 삼일기업공사가 더 강하죠. 삼일기업공사가 12%까지 올랐다가 밀렸습니다. 정치 테마주는 요 두 개를 제외하고 윤석열 몇 개 제외하고 좀 쉬었다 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전선 관련주 대한전선 제외하고 올랐고, 도시재생 코리아에스이를 보면서 아직 이 섹터가 죽지 않았구나. 그리고 신성통상을 보면서 반일 수혜주도 죽지 않았구나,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장이 좋지 않아 가지고 오른 종목이 별로 없어요.
일단은 이렇게 마감하면 될 것 같고요. 관심 종목으로 지금 보고 있는 거는 토스 관련주가 그 토스뱅크가 그 금융당국에서 좀 인가를 받았죠. 그 토스뱅크로 인터넷은행, 그 카카오뱅크, 토스뱅크, K뱅크 이렇게 이제 3파전. 그리고 토스 그 주식, 토스 그 증권이 또 반응이 괜찮다고는 하는데 저는 크게 관심을 두진 않았었어요. 근데 어쨌든 그 관련주가 몇 개 있는데 토스 관련주가 오늘은 좀 하락했습니다. 재료 소멸이라고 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보시면 한국전자인증이 원래는 이제 KTB 투자증권하고 같이 해서 많이 올랐던 종목이에요. 정보인증도 그렇고. 근데 장 막판에 2시 반에 막 급등하는 것처럼 하더니 그렇게 그대로 그냥 빼버렸습니다. 동일해요. KTB는 그 전에 뺐고, 이월드가 똑같이 움직였어요. 한국전자인증하고 2시 3, 40분까지 올랐다가 쭉 뺐고, 이월드도 올랐다가 쭉 뺐다. 근데 토스 나스닥 상장 기대감이 아직 있기 때문에 저는 요 이제 지금 오늘의 하락이 추세의 전환 내지는 재료의 소멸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빠졌을 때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신규 관심 종목은 토스 관련주는 이월드, 케이티비가 더 좋긴 한데 케이티비도 좋죠. 근데 이때부터 말해가지고 이미 좀 15% 이상 올랐어요. 그리고 아무튼 이월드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제 한일네트웍스. 한일네트웍스가 괜찮습니다. 이준석 관련주로 최근 상승을 했다가 오늘 장중에는 좀 밀렸었다가 종가에 다시 보합권으로 마감을 했어요. 보합권보다 조금 위로. 저는 정치 테마주는 더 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종목을 신규 관심 종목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옵션 만기일인데 다들 뭐 변동성이 혹시 온다면 잘 각자 살아남으시기 바라고요. 네, 다시 좀 외인들이 좀 돌아와서 지수 특히 코스닥 좀 많이 빠졌는데 적어도 코스피 근처로 좀 갈 수 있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근데 뭐 오늘 이번 주 오늘 그러니까 내일하고 모레에 되지 않더라도 또 다음 주 다다음 주가 있는 거니까요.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을 이렇게 마감을 하고요. 또 추가로 말씀드려야 될 게 있었는데, 디지털 화폐 관련주가 오늘 좀 조정을 받았고요. 참 오르다 말다 오르다 말다 반복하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은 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21선을 깨는 간당간당하게 다 있는 혹은 깬 그런 정도인데, 아무튼 더 봐야 될 걸로 보입니다. 오늘 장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들 편안한 저녁 되시고 저 내일 장 마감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